안녕하세요. 행복한 미래인재를 키우는 디지털 영어학습 전문가 현서 아빠 배성기입니다. 제가 그동안은 이제 현서 아빠표 영어라고 하면서 유튜브를 통한 영어 학습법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해오고 있었는데요. 오늘 갑자기 영어 노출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그거 하나는 꼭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서 아빠표 영어.
눈치를 채신 분은 이게 뭔지 이미 아시겠지만, 네, 바로 잠자리 독서입니다. 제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책에 모든 것이 시작이 잠자리 독서다. 그리고 앞서 찍었던 많은 영상들에서도 제가 간간히 영어 영상 노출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잠자리 독서였다. 현서 같은 경우는 16개월부터 시작해서 매일 30분에서 1시간씩 엄마가 꾸준히 잠자리 독서를 해줬고, 그게 바탕이 돼서 지금처럼 현서는 영어도 잘하게 됐고 굉장히 자기주도적이고 책 읽는 것도 잘하게 된 이런 아이로 자랄 수 있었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잠자리 독서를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들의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제가 문해력 수업과 하브루타 관련된 책들을 이제 집필하신 콩나물쌤 전병규 선생님을 모시고 라방도 했었고, 그리고 나는 매일 도서관 가는 엄마입니다 외에 두 권의 책을 쓰신 이혜진 작가님을 모시고도 이제 라방을 했었죠. 이 모두가 사실은 저도 문해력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정말 독서만 해도 아이가 잘할 수 있나요? 공부 잘하는 아이 아니면 똑똑한 아이로 잘할 수 있나요? 이거를 확인을 하고 싶었던 거였고, 콩나물쌤 같은 경우는 20년 동안 교직에 계시면서 굉장히 많은 공부 잘하는 친구들, 그렇지 못하는 친구들을 이제 봐왔었는데 그 차이가 바로 문해력에서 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콩나물쌤을 모시고 이제 그거에 대한 좀 확신을 얻고 싶었고요. 이혜진 작가님 같은 경우도 언론사에 계시면서 교육기획팀에서 특히나 이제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이제 성공 사례들, 우수 학생들을 이제 인터뷰 해보시면서 느꼈던 게 똑같이 문해력이 중요하다. 책 읽기가 기반이 잘 되는 친구들이 나중에 학습 능력도 좋았다라는 거를 알게 되셨고, 그걸 바탕으로 아이들과 함께 도서관에 다니면서 수많은 책을 읽어줬던 그 이유를 제가 좀 정확히 듣고 싶었던 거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지만 이 하루 15분 책 읽어주기의 힘, 짐 트렐리지라는 분이 쓴 책인데, 이 책은 지금 미국에서는 Read Aloud Handbook이라고 해서 8번째 에디션까지 출판이 됐고, 이 책도 제가 알기로는 8번째 에디션이 한국어로 번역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짐 트렐리지라는 분이 미국에서 이 책을 출간하면서 저녁에 이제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캠페인을 했고, 그것에 대한 효과를 점점 업데이트하면서 책을 계속 이제 개정판을 낸 거예요. 그만큼 아이들한테 책 읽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제 확신이 있으셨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미국에 그런 캠페인을 펼쳤던 거고, 그 효과가 또 대단히 크게 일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공공연하게 이제 제 지인분들한테는 제 인생의 목표가 잠자리 독서를 사회운동을 하는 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만큼 저도 이렇게 많은 엄마들을 만나고 같이 코칭을 하면서 느끼는 게 잠자리 독서를 했던 친구들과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좀 다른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현서도 16개월부터 지금 11살이 된 오늘날까지도 꾸준히 엄마가 하루에 30분 이상씩 책 읽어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더 많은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배에 별이 번쩍였다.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말 걸지 마. 내 동생 건 따로 남겨놓고. 엄마가 비아냥거리며 덧붙였다. 비아냥 알지?
응. 얘기할 게 있는데요. 4년 전이라면은 1939년에 4년 전이면 1943년 이야기네요.
어, 옛날이네. 근데 엄마 여기 있는데 너는 밑에 지금 읽고 있어?
음. 네.
<laughs> 그럼 엄마가 <laughs> 읽는 의미가 없잖아. <laughs> 그 엄마 얘기를 안 듣고 너는 그냥 너대로 읽는 거야?
아니요?
알았어. 를 퍼부었고 그 소리는 우리가 사는 낡은 아파트 창문까지 고스란히 날아들었다.
평소에 잠자리 독서 하는 것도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해요?
똑같아.
똑같아요? 불 끄고 할 때도 있잖아.
아, 보통 불 끄고 하지. 왜냐면 이게 전자책이니까 어둡게 해가지고 불을 끄고 현서는 눈 감고 있어, 그때. 보통은.
오늘 읽는 책은 제목이 뭐야, 현서야?
맨발의 소녀?
어? 맨발의 몇 페이지짜리인데?
맨발의 소녀. 300페이지.
300페이지. 지금 얼마나 이거 300페이지 읽으려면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 읽어야 돼. 응.
현서는 엄마가 이렇게 잠자리 독서 해주는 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아?
재밌어요. 네.
어떻게 도움이 된 것 같아?
도움이 되기보다는 재밌는 것 같은데.
그래? 현서는 그냥 재미있고? 엄마는?
엄마 옆에 있는 게 좋은 거지?
엄마 생각에는 잠자리 독서가 어떻게 현서한테 영향을 미쳤을까?
그것도
아, 나도 읽어서 좋아. 내가 재밌어서 하는 거야, 그냥.
엄마도 책 읽어서 좋아? 엄마 재밌어서 하는 거야?
어.
네, 그러면 잠자리 독서가 왜 중요한지, 책 읽어주는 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에도 보시면 이렇게 모든 것의 시작이 잠자리 독서였다, 이런 챕터가 있고요. 잠자리 독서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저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니라 미국에 보면은 이제 1000 Books Before Kindergarten이라는 이제 캠페인을 하는 이런 웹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설명해 놓은 이야기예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문해력. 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하루에 한 권씩만 이제 꾸준히 읽어줘도 3년 정도만 읽어주면 이제 1000권을 읽게 되고, 아이들이 유치원 갔을 때 이제 문해력이라든지 학습 능력의 차가 거기서부터 굉장히 크게 벌어지는 계기가 된다라는 얘기였고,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서 문해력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부모와의 본딩이라고 합니다. 이 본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말로 했을 때는 뭐 유대감 형성이라든지 애착관계 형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엄마 아빠가 뭔가를 같이 해줄 때, 그리고 옆에 있어줄 때 굉장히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뭘 하더라도 이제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책을 읽어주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유대감이라든지 애착관계 형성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의 캠페인 같은 경우는 꼭 잠자리 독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 어떤 시간에든 부모가 아이한테 하루에 한 권의 책 정도를 읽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잠자리 독서가 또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밤이 되면 이제 감정적으로 굉장히 이제 좀 루즈해지잖아요. 그래서 부모나 아이나 다 이제 무장해제를 하게 되는데, 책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러저런 얘기로 이어지게 되고, 그리고 낮에 있었던 안 좋았던 얘기, 예를 들면 엄마가 아이를 혼을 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아이한테 감정적으로 엄마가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이해도 시켜주고, 또 미안한 거에 대해서는 사과도 하고, 이랬을 때 아이들이 이제 밤에는 또 그런 얘기를 들으면 또 잘 받아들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부모와 아이 간의 어떤 유대감 형성, 애착관계 형성하는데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를 현서와 현서 엄마가 이제 잠자리 독서를 하면서 얼마나 사이가 좋아졌는지, 얼마나 서로 신뢰하는 사이인지에 대해서 이제 목격을 하게 됐고, 이렇게 잠자리 독서를 꾸준히 해줬던 게 지금 현서라는 아이의 굉장히 주도적인 모습, 자존감 높은 모습, 호기심도 많고 뭔가를 하더라도 굉장히 즐겁게 하는 이런 모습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어 영상 노출을 많이 한다고 하면 혹시 너무 일찍 해줬을 때 아이들이 모국어와 외국어를 좀 헷갈리지 않느냐, 혼돈하지 않느냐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잠자리 독서를 주로 한글책으로 많이 해주다 보니까 현서 같은 경우는 지금 전혀 이제 모국어와 영어의 혼돈이 거의 없어요. 한 번도 그런 느낌을 저희가 받은 적이 없고, 4살 때부터 하루에 1시간씩 영어 영상 노출을 시켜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이제 그런 현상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취학 전에 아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 영상 노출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잠자리 독서, 한글책으로 꾸준히 잠자리 독서를 해주는 거다. 그리고 아직 잠자리 독서를 안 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바로 시작하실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영어 영상 노출 같은 경우는요, 24개월에서 36개월 때 시작하는 게 가장 좋고, 잠자리 독서는 그보다 이전에 시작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아이가 엄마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렇게 책을 볼 수 있는 나이가 되면 바로 시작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엄마 혼자 하기 힘드시면 이런 때 이제 아빠를 사용을 하시는 거죠. 네, 아빠 찬스를 사용해서 아빠도 이제 꾸준히 아이한테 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두 번이라도 꾸준히 책을 읽도록 해주시고, 그렇게 했을 때 아빠와 또 아이들 사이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언제 어떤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꼭 이 잠자리 독서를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이 할 수 있도록 캠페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사회운동으로 이제 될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앞에 한번 이렇게 다짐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아직 잠자리 독서를 안 하시는 분들 오늘 밤부터 바로 해보시기 바라고요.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그냥 아이가 좋아하는 책 하나 딱 골라서 엄마가 그냥 재미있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어떤 요령도 필요 없고요. 아이가 정말 평소에 재밌어 했던 책, 좋아했던 책을 엄마가 읽어주시면 되고, 한 책 가지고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주시는 것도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늘 밤부터 바로 잠자리 독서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